요즘에 카페 창업을 하고 싶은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자기 전에도 커피를 떠올렸을 때 설레이면 해도 된다. 좋은 커피와 좋아하는 커피에 대한 괴리감이 좀 있었어요.
음.
짐 싸들고 유럽으로 떠났어요. 그때 길거리에서 커피 내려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설문지 받고,
어.
아, 설문.
그냥 제가 제 커피를 제일 많이 마실 거 아니에요. 제 스스로가 제 커피에 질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오. 근데 원래 뭐 하시던 분이세요?
네. 한체대 특수체육교육과 전공해가지고 아이들 이제 가르치는, 한 번 사는 인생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지.
어. 와.
낮에는 학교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커피 아르바이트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3년 정도 준비를 해서 창업을 시작했죠.
음.
누가 하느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네요.
요리사가 좋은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커피도 똑같아요. 저는 그 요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장님, 나 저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YM 커피 프로젝트 대표 조용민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35살에 이렇게 감각적인 커피숍을 어떻게 차리게 되셨어요?
네. 유럽 여행을 되게 좋아해요.
오,
음.
그래서 이런 곳에서 커피 마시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들을 잘 기억해놓고 항상 고민하다가 차리게 됐습니다.
네. 여행을 한 몇 개국 정도 가셨어요?
유럽 거의 대부분 갔던 것 같아요. 최근에도 북유럽 갔다 오고.
와,
아, 원래 돈이 많으세요?
아니요, 돈이 많은 게 아니라 <laughs> 돈을 모아서 여행을 하기 위해 거의 사는 편이에요.
와.
어.
네.
오픈한 지는 어느 정도 됐어요?
이 매장은 2년 반 정도 됐어요.
또 있으세요?
네. 연신내 이제 YM 커피 하우스라는 브루잉만 하는 매장이 있어요.
음.
거기는 6년 반 그 자리에서는 그 정도 됐고.
아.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거 드릴까요?
저 시나몬 크럼블 에스프레소로.
에스프레소 정도요? 네.
손님들이랑도 굉장히 친밀도가,
저희는 그 매일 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아, 그래요?
오. 보통 여기 오는 손님들은 정말 커피에 진심인 사람들이신 건가요?
네. 진짜 좋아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상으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음.
20대 때 그러면 창업을 하신 거예요?
27살에 오픈 처음 했고 연신내는 6년 반 정도 됐는데 그 전에 또 조그만하게 6평짜리에서 시작했는데 거기는 로스팅을 하다가 양이 많아져서 얼마 전에 파주에 공장을 아예 신설해서
와.
약간 승승장구신데요?
신축해서. 아유, 아닙니다. 네.
좀 원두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채워져 있고 저희가 home blend, main blend고요.
어.
Room blend,
음.
디카페인.
와. 아니, 그 원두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그 고민이 많았어요. 어떤 맛을 중점적으로 할 것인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커피를 해도 될까를 고민했거든요.
네, 네,
좋은 커피와 좋아하는 커피에 대한 괴리감이 좀 있었어요.
네.
네, 유럽식 커피가 좋다고 하니까 짐 싸들고 유럽으로 떠났어요.
음.
그때 길거리에서 커피 내려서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설문지
아,
어.
받고.
손님들도?
네.
아, 유럽 가서?
네네.
음.
그리고 가기 전에는 이제 인사동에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설문을 받아서 비교를
네.
어.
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느끼는 커피 맛, 유럽 사람들이 느끼는 커피 맛 어떻게 다른지.
어.
그래서 그렇게 sensory적인 거, 문화적인 거, 경제적인 거, 인식적인 거를 비교해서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좋은 커피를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어요. 저희 원두 자랑을 좀 하자면 단맛을 베이스로 밸런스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누가 마셔도 부담스럽지 않고 매일 마실 수 있는 커피를 좀 추구를 해요. 누가 보면은 되게 유럽 성애자라고 생각할 수 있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유럽 가면 아침마다 강아지 끌고 와서 아니면 신문 가져와서 이렇게
네.
음,
보면서 커피 드시는 분들 아침 일찍 되게 많더라고요. 그게 생활화되어 있는 게 너무 부러웠어요. 로컬 상권에서 매일 찾을 수 있는 그런 곳을 좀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커피를
아니, 그거를 그렇게 어린 나이에 생각을 하신 거예요?
운이 좋게도 그런 고민을 좀 빨리 했던 것 같아요.
음,
사업적으로 막 발전해야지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제 커피를 제일 많이 마실 거 아니에요. 제 스스로가 제 커피에 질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오. 그럼 원래 이제 연구하실 때는 몇 잔까지 드셔보셨어요?
하루 종일도 마셔요. 다행인 거는 위장도 좀 튼튼한 편이고 <laughs> 커피 마셔도 잠 잘 자서.
어,
지금 한 210 해놨는데 210. 네.
그 210이 무슨 말인가요?
분쇄도예요.
아, 이게 또 분쇄도에 따라 또 맛이 달라지나요?
네. 그럼요.
어, 아, 음,
추출을 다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람수도 디테일하게.
네, 0.2g부터는 차이가 납니다.
아, 그게 또 맛을 좌우해요.
아,
그럼요. 몇 그램 사용해서 몇 그램 추출했느냐, 몇 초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집니다. 네, 지금 주문은 에스프레소예요.
예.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나가기 전에 무조건 한번 마셔봐요.
그 이유는 뭘까요?
에스프레소의 느낌이 좀 다를 수 있어요. 의도하는 거랑. 그래서 확인을 하고 맛을 보고 나가고.
그냥 원두 분쇄하고 먹는 게 나가는 게 아니군요.
네.
어, 합격이에요?
네, 지금 괜찮습니다.
아, 그럼 또 다시.
네, 다시 한번.
아,
근데 여기 분위기가 굉장히 이색적이거든요.
네네.
성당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진짜 성당을 모티브로 한 게 맞아요.
예.
저는 유럽 갔을 때 항상 성당들이 항상 개방이 돼 있고 누구나 와도 되고 언제
예.
응,
와도 되거든요. 쉬러 많이 들어갔었어요. 하루 종일 걸어다니니까 지치니까 좀 앉아서 쉬다가 졸기도 하다가 아, 이런 곳에서 커피를 마시면 참 좋겠다를 생각을 했었어요.
응,
아니, 진짜 성당 같아요, 여기가.
성당에서 받았던 감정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힘든 여행 일정 중에 안식이 되고 좀 위안이 되는 곳이었거든요.
음, 어,
예.
저희를 찾아주시는 다른 분들께도 뭔가 커피로서 쉼과 위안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어,
여기 창업 비용은 꽤 많이 들지 않았을까요?
창업 비용이요? 여기는 반셀프라고 하죠. 직접 디자인해서 전기하시는 분 따로 섭외하고 페인트 따로 섭외하고 목수 따로 섭외하고 이런 식으로 직접 다 했어요.
아, 그래서 좀 절감할 수 있었군요.
어,
많이 줄였죠.
근데 원래 뭐 하시던 분이세요?
네. 한체대 특수체육교육과 전공해가지고 아이들 이제 가르치는 그런
예.
음, 어, 와,
한 번 사는 인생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지. 낮에는 학교에서 일하고 저녁에는 커피 아르바이트하고 공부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3년 정도 준비를 해서 창업을 시작했죠.
음,
근데 하고 싶은 거를 딱 과감하게 딱 도전했을 때 떨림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카페를 저녁에만 열었어요.
음.
낮에는 또 일을 계속하고.
금전적인 걸로 부족하면 그만하고 싶을 것 같은 거예요.
음.
좀 힘들지만 낮에는 학교에서 일하고 5시부터 11시까지 매장을 열었었어요.
어.
거기서 한 2년 정도 하고 연신내 YM 커피 하우스라는 매장을 2년 반 정도 하다가 에스프레소를 하는 매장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에스프레소 매장을 따로 또 낸 거죠.
음. 에스프레소랑 그냥 일반 커피랑 같이 하면 안 되는 건가요?
같이 해도 되는데 선택과 집중을 하고 싶었어요. 그냥.
음.
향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얘는 시나몬 크럼블이라는 원두고 블렌드예요.
음.
그래서 시나몬 향이 굉장히
기계들도 상당히 많은데 고가 냄새가 물씬 나거든요.
머신이 한 2,500만 원 정도, 300만 원, 450만 원, 300만 원, 그래서 얘가 450만 원.
2,500이요? 이렇게 많은 기계들을 들여놓은 카페가 사실 좀 많지는 않잖아요.
그쵸. 저희는 원두가 종류가 많아서
이 장면만 봐도 사실 커피 애호가들은 그냥 끝이 났네요.
맛있다라는 거는 기호잖아요. 그래서 좋고 나쁘고는 어느 정도 명확하게 줄 수 있어요.
예.
저희는 좋은 커피를 맛있게 하려고 엄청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럼 원두부터 아예 다 대표님께서 신경을 다 쓰시는 거네요.
그럼요. 원두 select부터 전체를 다 하고 있어요.
잔도 너무 예쁘네요. 종류가 몇 가지 정도 돼요?
원두 종류는 지금 5가지. 이거 이제 디카페인 원두고요. 지금은 조금 갈아서 버릴 거예요.
음,
왜냐면은 안에 이만큼이 갈아져 있는 채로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예,
네.
버려내는 과정을 하고.
다 돈이잖아요, 이것도.
그쵸, 돈이죠.
어.
근데 올바른 추출, 그리고 올바른 커피 맛을 고객들이 어쨌든 돈을 주고 사드시는 거잖아요.
예.
음.
퀄리티가 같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직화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로스터기 종류가 크게 직화 로스팅, 반열풍, 열풍 이렇게 있어요. 직화 로스팅은 불이 직접 콩에 닿아요. 반열풍은 드럼에 열기를 가해져서 추출하는 거고요.
음,
네, 열풍 같은 경우는 공기를 데워서 그 공기로 로스팅하는 게 열풍식.
어.
음,
아.
저희는 직화인데 직화가 좀 로스팅이 까다롭고 어려워요. 타공이 돼 있다 보니까 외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날씨라든지 기압차, 온도차 이런 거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음. 이거는 뭐예요?
에스프레소 추출 머신이에요?
네, 근데 다른 개념의 머신이에요.
어. 아, 일반 에스프레소 하는 데랑 좀 다른 느낌인가요?
그쵸. 쟤는 이제 보일러가 따로 없어요. 에스프레소 머신은 고온 고압으로 추출을 하는 머신인데 어떻게 보면 저 에스프레소 머신이긴 하지만 새로운 패러다임의 좀 머신이에요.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저희가 정식으로는 두 번째로 설치했고, 그래서
어. 아.
그런 거는 계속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계속 외부 활동도 하고 하면서 새로운 거 있으면 더 가져와서 도전도 해보고.
제가 알기로는 뭐 대회가 있다고 막 하던데 있어요?
네네. 있어요, 있어요. 네.
사장님은 그런 대회는 안 나가봤어요?
아, 저요? 많은 준비는 하지 못하고 나가긴 했지만 본선에서 1위 한번 했었고,
어,
어.
네, 최종 6위 한번 했었어요. 네, 그 국가대표 선발전인데,
야,
거기서 1등한 사람들은 다 가게가 잘 되나요?
네. 물론 뛰어나시고 하신데 모두가 잘 되는 건 아니고 대신에 대기업이나 아니면 커피
아.
예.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를 많이 받죠.
아.
똑같은 온도더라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 맛이 달라지나요?
네네. 완전 달라요. 요리사가 좋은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요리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음.
커피도 똑같아요. 저는 그 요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식을 어떻게 요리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려운 게 뭐냐면 저희 바리스타가 양쪽 매장 다 하면 10명인데 똑같은 퀄리티의 커피를 만든다는 게 되게 어려워요. 네.
아,
직원이 그냥 바리스타인 건가요?
직원이요. 네, 저희는 파트타이머 분들도 계시는데
네.
음.
파트타이머는 미안하지만 커피를 만들 수는 없어요. 네.
아,
직원들이 가게를 따로 낸 사람들도 많이 있나요?
차린 친구들도 있죠.
아, 그래요?
음,
아,
근데 저는 한다고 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얼마든지 도와주는 편이에요.
어. 어, 그 이름은 어떻게 그냥 알아서?
그쵸, 그쵸. 저는 사실 이제 지점을 드리지는 않고 있고
음,
음,
무조건 다 직영으로만 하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 맛 때문에.
음,
그쵸.
어,
네, 10명의 바리스타들을 트레이닝 하는데도 이렇게 힘든데 점주가 계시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저희가 100% 관여하기가 힘들어요.
음,
그래서
음,
음,
저희는 원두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원두를 사용하시면 맛이나 뭐 메뉴 같은 경우는 같이 많이 고민해드리고 있어요.
음, 음.
음,
가맹 문의도 가끔 주시는데 아직까지는 저희는 직접 운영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날 놀래켰던 매출은 얼마일까요?
8천,
8천.
어,
월 8천 정도 꾸준히
최고 찍었을 때가?
그,
아니 거의 꾸준히 그 정도가 나와요. 그냥.
꾸준히 나오.
와, 그럼 연수입으로 따졌을 때는, 와, 사실 뭐 자리는 그냥 이미 좀 잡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곱하기 12 하면 뭐. 예. 저는 진보 아니면 도태라고 생각을 해서
예,
음,
머무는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발전하고 계속 노력하고 꾸준하게 해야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계속 투자하고 공부하고 받은 사랑만큼 베풀려고 더 많이 하고 초심을 잃지 않고자 8월 29일이 오픈 날짜인데
예.
예,
그 N주년마다는 전 메뉴 다 4,000원 행사를 해요.
와,
6평짜리 처음 시작할 때 다 4,000원이었어요. 그때 마음가짐을 다시 다잡고 그날만큼은 오셔서 얼마든지 부담 없이 즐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 갖고 있으니까.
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지식이 좀 풍부하신 것 같고, 그러니까
음,
아니요.
말에서 책 많이 읽은 티가 나요.
네, 책을 많이
음.
이 타이밍에 책 내신 거 한번 보여주시죠.
읽지
아, 책을 많이 읽다 못해 내셨어요?
책 많이 읽지 못했는데 어릴 땐 많이 봤는데요. 핸드드립 하는 원리를 다룬 책이에요.
음,
레시피만 다룬 책들이 많은데
네.
음,
그게 사실 소용없을 때가 많아요. 똑같이 따라하는 데서 똑같은 맛이 절대 안 나거든요.
어,
사장님의 책을 읽고 사장님의 그 좋은 원두를 사서 집에서 흉내 내.
충분히 할 수 있죠.
아,
네.
아,
그래요?
아주 쉽지는 않아요. 관심 있으신 분이 보면 정말 도움이
제가 또 궁금했던 게 드립백이라고 하잖아요.
네, 드립백도 내리는 방법들이
네.
음,
있어요. 얘를 걸쳐놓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그냥 바로 빼지 마시고 물에 담긴 채로 한 2분에서 3분 정도를 놔두세요.
음.
저희는 얘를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만들어요. 최대한 향 손실을 막고 갈아서 넣자마자 바로 밀봉하기 때문에. 하나 또 팁을 드리면 정수 뜨거운 물로 하지 마시고 전기포트에 끓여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어,
온도가 너무 낮으면 추출도 잘 안 돼요.
아,
네.
어,
방법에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음,
내가 좋고 내가 만족했다고 하면 그렇게 드셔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럼 이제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좋은 커피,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1요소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마시는 사람의 기호라고 생각해요. 네.
오,
내가 아무리 최상의 것을 드린다고 해서 그게 입맛에 안 맞으면 그건 맛있는 커피가 될 수가 없어요.
네.
음.
내일 카페 오면은 이거는 꼭 먹어봐라.
에스프레소 쇼콜라라는 메뉴가 있어요.
오,
이태리 여행 갔을 때 포켓커피라는 그 초콜릿이 있는데 겉에는 밀크 초콜릿인데 안에는 에스프레소 액상이 들어있거든요. 그 메뉴를 생각해서 만든 메뉴예요.
어, 이거 한국에 많이 있나요?
오,
쇼콜라라는 이름은 많이 쓰지만 저희만의 레시피로 있기
음.
음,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에스프레소 룸이라는 매장이다 보니까 에스프레소를 추천 많이 드려요.
예,
어,
어,
에스프레소 메뉴로 하는 매장 중에 원두를 여러 가지로 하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 아침마다 세팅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되게 힘든 작업인데도 원두를 가짓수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거든요.
어,
에스프레소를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고, 이 매장을 만든 이유가 저는
음,
어,
카푸치노 먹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카푸치노를
어,
카푸치노 추천해 주세요.
드셔보시면 화이트 메뉴가 되게 맛있습니다.
아니, 요즘에 카페 창업을 하고 싶은 분들이 엄청 많잖아요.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자기 전에도 커피를 떠올렸을 때 설레이면 해도 된다.
음,
와, 지금도 설레이세요.
그럼요. 제가 꿈이 한 자리에서 70년 동안 커피를 하는 게 꿈이에요.
음,
그래서 뭔가 세입자로서 월세를 내면서 한 자리에서 70년 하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서 내가 지금 무리를 해서라도 건물을 하나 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어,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한 1억 5천 정도 도와주시고 나머지 사업자 대출을
음,
어,
거의 다 받아가지고 단독주택을 매입을 했어요.
어우, 그럼 월세를 안 내도 너무
와,
네, 그쵸.
행복하시겠네요.
그래서 지금 사라고 했으면 못 샀을 것 같아요. 네.
어,
이 잔들은 뭐예요?
저희가 저는 이제 여행 가면은 현지에서 많이들 사와요. 커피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도자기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음.
음,
좋아하다 보니까 또 고가가 좋더라고요. 비싼 애들이 좋더라고요.
아, 달라요, 확실히.
네.
혹시 이거를 손님이 깬 적이 있나요?
아직까지는 없어요.
아, 다행이네요.
8년 동안 한 번도 없어요. 저희 팀원들이 깨기는 해요. 근데 마음 아프죠.
그때 어떠셨어요?
카페 하면서 이 잔도 약간 중요한가요?
네.
어떤 잔을 해야, 어, 음.
엄청 중요해요. 음식을 어디에 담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그 용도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져요.
아, 그러네.
느끼는 것 자체가.
아니, 사장님, 이건 뭐예요?
네. 카페라는 곳이 입으로 즐기는 맛, 코로 즐기는 향, 보는 즐거움, 거기에다 플러스 이제 듣는 즐거움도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음악이 엄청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스피커도 고가로 보이거든요.
혼 스피커라 그래서 극장에서 사용하기 위해 개발된 그런
예,
아, 영화관에서?
형태예요.
어머,
네, 근데 1,400만 원 정도.
이거 수입을 거의 다 투자로 하시네요.
그쵸. 네, 가운데 회색깔의 앰프가 있는데 또 비투스라는 회사의 앰프인데 1,800만 원입니다.
음.
지금 여기만 지금 4천만 원.
4,500 정도 들어요.
아, 형 돈 많네요.
다 여기다 쓰면서.
오늘 인터뷰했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저희를 너무 잘 알지만 저희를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제가 느꼈던 좋았던 그런 감정들, 위안들 이런 거를 커피로서 좀 많은 분들이 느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와, 사장님께 YM 커피 프로젝트란?
네. YM이 제 이니셜이에요. 제 이름을 나름대로 걸고 하는 곳이거든요.
음.
제 머리가 하얗게 백발이 되고 제 건강이 허락하는 한 평생 한 자리에서 커피를 계속 하고 싶은데 같이 나이 들어가는 걸 보는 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 보고 이제 찾아오실 구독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네. 서울에 어떻게 보면 제일 끝자락에 있는 매장이 두 곳이 있는데 여기까지 만약에 찾아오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커피로서 보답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아, 지금도 대박이시지만 더욱더 대박 나세요.
네. 아유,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